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이 채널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네, 영상 속도는 1.5배를 추천드리는 바이고요. 항상 구독자님, 멤버십 회원님들에게 감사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제 본 영상은 추세 기반형 투자 분석 영상이기 때문에 참고만 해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 내용 보게 되면 여러가지 변동성 관련된 소식을 준비했고요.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국은행 기준금리 3.5%로 유지, 5차례 연속 동결을 했는데요. 가계부채 때문에 영향이라고 볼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아무튼 이 부채를 어떻게 좀 줄이느냐가 중요할 것 같은데, 일단 급급하게 지금 방어하는 것에만 치중하는 게 좀 저는 안타깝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으로 보게 되면 브릭스 은행, 회원국 현지 통화로 대출을 시작한다. 신개발은행이라고 있는 데가 있는데요. 현지 통화로 대출 사업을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우리의 목표는 이 중 30%를 현지 통화로 빌려주는 것이라고 해서 자국의 통화에 있는 활성도를 높이고 또 자금에 있는 경색 부분을 연합체계를 모여서 이걸 돌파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요즘 워낙 경기 침체고 신흥국들 자금 경색으로 너무 힘들어하고 있는데, 이게 어찌 보면 뭐 중국이나 러시아 입장은 약간 어떻게 보면 숨구멍을 좀 튀었다라고 볼 수도 있겠죠. 원래 국제정치라는 게 오늘의 동료가 내일의 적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자기의 이득 따라 움직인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또는 이게 중국의 지금 저런 형태는 이점이라고 볼 수가 있긴 하겠지만, 당장 지금 문제점을 곧바로 해소해 줄 수 있을 만한 여력은 아니다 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으로 코인 소식을 좀 전달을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마브렉스 앱토스 파트너십에 체결을 했다라는 내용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MBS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솔루션 마브렉스 워프 브릿지 출시를 위한 토대를 마련을 했고, multichain 상호작용 관련된 협력을 추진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현물 ETF 신청 결정이 이제 9일 정도 남았는데요. 8월 마지막 주죠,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 변동성을 피해 나갈 수가 없습니다. 이 변동성의 범위가 워낙 커질 것으로 보여지고요. 아무래도 뭐 8월 마지막 주 주말 정도 때부터 움직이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픈시 같은 경우에는요, 이번에 수수료 변경 추이가 있었는데 여기서도 0.5% 수수료가 추가됐다라고 나와서 누군가는 이제 블러 대체로 블러를 써야 되겠다, 이런 이야기가 나와주고 있고요. 그 다음으로 이제 도지 투자자 도지 결제 도입이 확신한다 라고 암호화폐 유튜버 글라우보 콘테소토라는 분이 인터뷰를 통해 가지고 한 번 더 강조를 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분 수익률을 한번 봤더니 마이너스 80%라고 해서 그렇게 좀 믿을 만한 부분은 아니지 않냐라는 그런 이야기도 있고, 또는 이분 나보다 그래도 잘 이번 폭락 사태에서도 그래도 마이너스 80%면 선방하지 않느냐라는 의견들도 있기도 하기도 했습니다. 그 다음으로 quant 몇 가지 좀 보도록 하겠는데요. 8월 17일 비트코인 급락 on-chain 데이터 변화라고 해가지고 보면 이때도 수요가 감소돼서 매도하고 있다라는 내용을 유심하게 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이게 17일자라서 갖고 온 건 아니고요. 이 내용이 지금 시점에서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코인베이스의 프리미엄 지표가 조금 더 좀 튀게 되면 그걸 좀 잘 챙겨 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고래 및 채굴자에 의해 매도 압력이 증가를 보여주고 있다 라는 또 다른 quant 내용인데요. 거래소 고래 비율 지표와 채굴자 포지션 지표, MPI 지표라고 있는데 이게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다. 고래 채굴자에 대한 매도 압력이 증가하고 있음을 나타내고 있다. 당분간 추세가 아래쪽으로 더 기울지 않겠냐라는 의견들이 있었고요. 그 다음으로 바이낸스 기관 투자자 88% 10년 뒤에 코인 시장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다 라고 했습니다. 바이낸스 리서치팀에서 208개 기관 투자자 대상으로 조사를 좀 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기관 투자자들이 63.5%가 향후 1년 뒤 가상자산 시장에 전망적으로 긍정적으로 평가를 했다라고 하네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올해 말고 내년 정도 때부터 좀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라는 의견이 많다라는 거겠죠. 그 다음으로 코인원 상장 비리 공소장에 관련된 내용으로 뭐 요약을 드린다고 하면 2억 원의 이제 상장피 프리미엄 관련 이야기가 나왔고, 이게 불법 시세 조종 부분에 따른 내용 판결이 계속 계속 진행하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다시 한번 드리고 싶었고요. 그 다음에 고팍스 FTX 사태로 묶인 고파 200억 원어치 추가 지급을 해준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2차 지급 공지문을 다시 한번 읽어보시길 바라겠고요. 그 다음에 현재 디파이 TVL은 375억 달러로 21년 초 이후 가장 낮은 수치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21년도면 가장 유동성이 가장 컸던 때인데 이걸 유동성이 지금 금리가 지금 몇 퍼센트입니까? 거의 6%잖아요. 제로에서 6% 한 방에 격상했으니 21년도에 있는 물량을 다 빼고 봐야 되겠죠. 그러니 과거만큼 요 TVL도 이 밑에 있다라는 정도는 간단하게 보았을 때 어느 정도 이제 빠질 만큼은 빠진 게 아니냐라고 봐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 그 다음으로 이제 바이낸스 내용을 하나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분석가가 빡빡이형, 바이낸스 빡빡이형이 비트코인 판매에서 BNB를 가격을 지탱해주고 있다라는 추정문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바이낸스에 있는 비중을 보게 되면 여전히 중국 비중 높고, 그다음에 한국, 터키, 베트남 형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번에도 계속 말씀을 드리기도 했지만 이 코인 시장에 어떻게 보이지 않게 중국의 자본 능력이 뭐 적다, 아직 미국이 그래도 좀 우월하다, 그 말도 맞긴 하지만 중국이 아예 뭐 코인 시장에서 영향을 아예 안 끼친다라고 보기에는 어렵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는 바이고요. 그 다음으로 바이낸스 루브라 암호화폐 세탁 방지 미국 수사 착수 돌입했다 라는 내용인데, 법무부가 서방 제재로 송금 및 환전 금지된 러시아 루블화를 자금 세탁 통로로 바이낸스가 이용했다라는 내용을 보면서 아무래도 이거 바이낸스도 털리면서 Tether도 같이 털릴 수 있는 빌미를 또 만드는 게 아닌가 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수사선상에 올랐기 때문에 조사가 나오게 되고 조사 결과는 내년 정도에 한 번 더 나오겠죠. 그 다음으로 이제 밈코인 거래 대금이 2% 감소가 나왔다라고 하는데요. 도지 시바이누 페페가 이제 지배를 했는데 페페 좀 힘 빠지고 있고 시바 도지도 같이 빠져주고 있는 실정입니다. 아무래도 뭐 상반기 때 BRC20으로 주목받았던 페페 요즘 힘 많이 빠졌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또 보게 되면 베이비 도지 약간 치고 나왔는데 그것도 약간 좀 힘이 많이 빠져나갔죠. 그렇기 때문에 이 밈코인은 언제 봐야 되냐면요. 요런 코인들은 대부분 올라갈 때, 아주 강세가 세질 때 그때 타도 늦지 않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비트코인 과거 전고점 뚫고 올라가는 시점이 나왔을 때 어느 정도 그 가능성이 열려져 있다 라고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즉 지금에 있는 가격 추이에서 못해도 5천만 원이 넘어가는 시점에서 밈코인을 보는 게 바람직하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으로 또 번외로 새마을금고 자회사 대표 임명 대가로 황금 도장이 요즘 대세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황금 도장으로 누군가한테 뭐 청탁하려고 하면 요거 한번 기억을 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감사하다 라고 해서 저는 황금도장 한번 구경도 못 해봤는데 이렇게 생겼다라고 해서 여러분들에게도 이제 황금도장 이렇게 생겼구나 라는 걸 보여드리고자 한번 번외로 준비를 해보기도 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비트코인 추세 관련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저는 주로 많이 보는 게 볼린저 밴드랑 그 다음에 이평선 많이 보고, 그 다음에 MACD와 그 다음에 과매도 구간이 찍혔을 때나 아니면 과매수 구간이 찍혔을 때 그때 RSI를 봅니다. 그러니까 주로 RSI를 그렇게 많이 보진 않아요. 오히려 MACD와 이평선 위치와 캔들에 있는 폭 이런 거를 좀 더 간결하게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에 있는 상황을 본다라고 해도 어떻게 보면 기존에 있었던 볼린저 밴드 추이를 어떻게 하단을 계속 타고 내려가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이 힘이 받쳐지려고 한다고 하면 기존에 있었던 매도 물량이 강력하게 나오는 것보다 오히려 매도 물량이 좀 줄어들면서 내려갔다고 하면 여기에서 좀 더 힘을 낼 수가 있겠지만, 현재 있는 상황으로는 절대 그런 형태가 안 보여주고 있는 실정이기 때문에 지금 있는 추세여서도 한 번 더 영향을 줄 확률이 매우 높다라고 볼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봉으로 본다라고 해도 이게 주봉 차트인데 주봉으로 본다라고 해도 이평선 사이에, 중장기 이평선 사이에 껴버렸으면 이 박스권에서 거의 놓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 박스권에 들어갔다라는 건 볼린저 하단과 상단선을 한 번씩 터치를 해주는 구간이 나오게 됩니다. 대부분. 그래서 볼린저 밴드 추이가 어느 정도 이런 구간에서는 잘 맞기 때문에 잘 보셔라. 그러니까 하락폭도 어느 정도 제한은 있지만 상승폭도 어느 정도 제한이 있는 구간의 추세이기 때문에 이런 걸 잘 극복을 하면서 보는 게 맞지 않을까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 내용 여기까지 준비를 했고요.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